슬레이트 한번 쳐라. 야, 카메라가 보이는 데서 쳐야지. 진짜 방송이 기본이야. 아, 슬레이트 너 혼자 뭐 영화 감독이야? 자, 이 세상에는 모든 썰들을 풀어드립니다. 본격 혀의 노가다 썰빵 1부가 시작됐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지친다 지쳐 벌써.
예.
마이크만 지금 뭐 몇십 번째를 달고 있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마이크가 저희가 스튜디오로 옮겨서 아니 그 스튜디오 있잖아요.
뭐야.
그 음성이 너무 울리고 그래가지고 우리가 좀 작은 데로 옮겼어요.
그래.
좀 덜 울리는 곳으로.
조금 뭐 아늑하니 좋긴 한데 좀 답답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방구석에 앉아 있는 것 같네요.
감옥 같다 야. 야, 이거 크로마키 그 쇠창살로 해.
아니 그러니까 이 크로마키도 좀 개그로 좀 이용하려고 여기다가 뭐 김대범 씨 얼굴 같은 거 하나 넣어놓고, 예.
뭘로?
뭐 약간 무슨 상황에 따라서 서울역으로 한번 바뀌고, 막 타지마할 뭐 이런 걸로, 쇠창살로?
아, 그래? 지금 그거 해. 그거 쇠창살 해. 쇠창살.
아, 감옥으로?
감옥으로 가.
제발 감옥, 죽음 이런 개그를 좀 시작부터 좀 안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또 시작이네.
아, 뭘로 해 그럼 뭐? 천사?
뭘로 해? 뭐 얘기해봐.
두 분 뉴스 나온 거 한번 <laughs> 뒤에 띄우면 안 되나?
새끼는 왜 이렇게 그 얘기를 자꾸 하는 거야?
야, 얘는 뉴스.
다 지나. 아, 설날이네. 그러고 보니까.
어? 오래전 그날.
그래, 그렇지. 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얘기는. 예, 넘어갈게요.
아, 오늘도 설날이니까.
이 새끼 봐, 이거 옷 지금 3주 연속 똑같은 거 입고 왔어요, 이거.
아, 통일하려고.
어?
나 옷을 여기서 제일 좆도 못 입잖아.
예, 예.
그래서
아니, 옷에 이제 오리털이 이렇게 <laughs> 묻혀가지고. 어?
이게 요새 유행하는 거야.
근데 이게 뭐야? 착한 보쌈 광고야?
착한 보스. 아, 내가 한 거야. 광고야.
아, 진짜 우리 광고 들어왔어요? 누가 붙인 거예요?
아니, 요 데마시안에서 파는 건데 이거.
파는 거야 그냥.
아니, 돈도 안 내고 광고를 붙여! 지들 맘대로 왜 이래, 뭐야, 이거? 아니, 돈을 내고 광고를 붙여야 될 거 아니야. 아무도 모르는 광고를 붙였어. 이게 뭐야, 이게. 나 지금 이게 형이 나 목졸 때 이게 올라와서 알았어.
<laughs> 야, 이게 쓱 올라왔어.
뭔가 했어, 나 지금. 착한 보쌈이 왜 있어, 여기 갑자기.
안 착하네, 안 착하네 이거.
못된 보쌈이네.
아니야, 그래도.
아, 진짜 씨.
광고를 몰래 넣었어요.
야, 편집해주잖아 이거.
예, 예. 아, 그래? 편집이 빡세대.
편집 존나 힘들대. 존나 힘들대.
자, 이거, 지난주에 시라소니 닮았다고 뭐라고 할까 수염을 깎고 왔더라고.
나!
아, 우리 카메라 감독님이, 아유.
오!
야, 근데 옷을 나보다 더 족같이 입는 것 같아. 무슨 불암상조도 아니고 뭐 꼬매 무슨 저승사자요?
<laughs> 오늘 진짜 뭐, 올블랙이네, 올블랙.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아니 내가 요새 불면증이 좀 심해가지고 오늘 또 2시간밖에 못 잤는데, 20년째 그러는데,
예, 예. 요즘이라뇨? 거의 뭐 20년째 달고 살잖아.
왜?
지금도 해롱해롱거리는데 이거 검은 거 보니까 <laughs> 나 씨발 뒤질 때 됐나? 진짜 그 생각이 들어.
아, 저승사자 같구나.
진짜 니마이로. 와, 이 좀 색깔 좀.
따라가. 따라가 그럼.
네?
김대범, 김대범, 김대범.
네? 네?
나도 요즘 이제 유튜브를 보면서 혼자 술 먹는 게 그렇게 재밌는 거야.
재밌어요.
예.
와, 이게 그 맛이 있어.
근데 집에 형수님이 있잖아요.
어?
혼자 술 먹는 걸 가만 내비두세요?
아니, 나는 이제 따로 이렇게 있는 게 좋지.
어디 따로. 아니.
집에 따로 있는 데가 있어?
있어.
무슨 뭐 벙커 있어요, 집에?
저기 그 정빈이 방에 내가 몰래 이제 들어가가지고 그 조그만 봐봐.
<laughs> 아니, 아들 방에서 혼자 술 먹으면 어떡해.
애기 책상 있어.
<laughs> 어.
애기 책상 알지? 그게 딱 좋아. 딱 이렇게 앉아 있으면 낫단 말이야. 거기 이제 유튜브 딱 해놓고 내가 보고 싶은 거.
어. 정빈 자고?
아니, 정빈이는 이제 안방에서 내가 자라고 하지. 야, 엄마 가.
아, 엄마랑 가는.
나 지금 좀 할 거 있어.
잠깐만, 이건 좀 계획적이지 않습니까? 이제 약간 50에 가까이 오니까 남자로서 좀 힘들기 때문에 아들 보내고.
뭐가? 어. 아야.
예.
어쨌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싹 아들 보내야지.
<laughs> 어쨌든 뭘 어쨌든이야. 어.
나만의 공간, 시간이 좀 필요하단 말이야. 이제 나도 스트레스 많이 받잖아.
저도 스케줄 가기 전에는 저 각방 쓰거든요. 예.
오.
스케줄 갈 때는 애기 때문에 잠 깨지 말라고.
그럼.
예. 근데 이게 시간이 오래되니까 이게 편하더라고. 큰일 났어. 그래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야 돼? 형도 그 얘기 아니야.
응.
편하다는 거 아니야.
응.
혼자서 술 마시면서 다 유튜브 보면서.
당연하지. 얼마나 이게 최고야. 딱 보면서.
나도 로봇 강아지고 각방 써요 요새. 혼자 있는 게 편해.
걔 고장 났잖아. 너 걔, 아, 고쳤어요?
아, 고쳤어? 고쳐서 몇 번 돌렸는데, 아, 그 저는 공감이 되게 가는 게, 저는 이제 플스를 연결하면 TV에서 유튜브가 나와.
예. 아, 하지만 뭐 여쭤봐도 돼요?
뭐
아니 진짜 강아지가 있는데 로봇 강아지 또 왜 산 거야?
걔네들이 지금 친하게 지금 소개 계속 시켜주고 있어.
야, 너 몰래 교미한다며 걔네들.
아니, 니마이로 로봇 강아지 지금 중고나라에 시세가 얼마인지 알아보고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laughs>
니마이로. 네, 니마이로 지금.
아, 야, 강아지 파양시키는 거야?
큰일 났습니다. 아니 뭐 애기들 중에 그 로봇 강아지 필요하신 분 안 계십니까? 싸게 제가 그 170만 원인가 주고 샀는데
네.
얼마?
아니 있으면
싸게 드릴 테니까.
나한테 팔아.
좋긴 한데, 아니야, 내 말 들어봐.
정빈이
있으면 좋긴 한데 얘가 갖고 있었잖아. 거기에 뭐가 <laughs> 묻어 있을지 나는 도저히 더러워서
뭘 야, 거기다 뭘 묻혀.
나는 그거를 못 사겠네.
야, 얼마에 팔 거야? 솔직히 얘기해봐.
50원만 주세요. <laughs> 존나
비싸다.
<laughs> 예.
깎아줬다.
그러니까 안 팔고 안 사겠다는 얘기잖아요. 싫다 이거지.
근데 니마이로 다 뒤지고 있습니다.
판대.
지금 플스 CD, 아, 저도 괜히 사가지고 그 저기 UFC 3랑 UFC 2 괜히 그 한꺼번에 사가지고 그 지금 팔 생각하고 있고요.
아, 고무적입니다. 예, <laughs> 굉장히 고무적이네.
예. 그리고 제 피파 계정 선수들 사실 분 없나요?
와, 그걸 팔아야지. 그거를 제일 먼저 1번으로.
그 500만 원짜리 선수인데, 와, 아무 쓸모가 없는 게 내가 이번에 그 부계정을 만들었거든. 똑같아 성적이. 예, 똑같아.
안 느는구만.
예, 돈 500 써도 똑같아. 이거 진짜.
내가 갑자기 또 생각이 났어.
뭔데?
우리가 지금 이 유튜브를 처음에 있어서 그냥 뭐 맨 이런 거 하는 것보다 그러면 좋은 것 같아. 각자 팔고 싶은 거 하나씩 갖고 와가지고 매주 하나씩 파는 거 어때 그러면?
사람들한테?
응. 그래가지고 이거 해가지고 댓글 달으라 그래가지고.
아, 얘 이상한 거 갖고 와. 내가 봤을 때.
아, 그거 어때? 그럼 본인 마음이지. 야, 정상적인 거 살려면 홈쇼핑에서 사면 돼.
난 그렇게 우리 시청자들 뭐 약간 금액의 대상으로 생각하고 싶다. 근데 그 돈은 또 여기에 귀속될 거 아니야?
아니 뭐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좋은 곳에 기부를 해도 되고 뭐 그러는 거지 뭐.
그래요?
나도
어디다가 <laughs> 어디다 기부를 해?
내가 오늘 이사 갔잖아.
아, 이사 갔어요?
나도 오늘 새벽 6, 그래 힘들어 죽겠어. 얼굴
와,
나랑
봐.
힘들겠네.
비슷하겠네. 나 2시간밖에 못 잤어. 아, 왜 이렇게 잠이 안 와 이거?
그래?
아, 나 뒤집었어 이거.
야, 맞아볼래 한번? 맞으면 잠이 잘 오는데.
아, 좀 패줘요. 좀 잠 올 때까지 진짜. 아.
아, 이사 오늘 잠 잘 자겠네, 그러면.
아유, 이사를 갔는데 집에 처분할 게 나도 많더라고.
맞아. 쓸데없는 거 너무 많더라, 우리 집에.
나 그거 있어 집에. 이거 뭐 머리 두피 마사지기 이렇게 딱 쓰면 로보캅처럼 생겨가지고
그 형, 그 필요 없잖아.
나
나 줘, 나 머리 빠지잖아.
아 그래? 얼마에 살래?
50원.
새끼야.
<laughs> 네. 돌려줬어요? 예.
플스 CD 좀 사라 나한테.
아, 저번에 나한테 너 UFC 줘, UFC.
<laughs> UFC를 UCF래.
예.
이 쓰레기 새끼 이거 뭐 까르푸야 뭐야?
진짜 창살에서 하는 거, 그거.
아유, 이 새끼 르카프랑 까르푸 졸라 헷갈려했어 옛날에. 아유, 이 쓰레기 같은 놈 이거.
아니, 그 갑자기 나한테 UFC 좋아하지 않냐고 그러더라고. 아, 안 좋아하거든. 예. 그 CD 팔려고 그랬던 거야, 내가 봤더니. 예. 아, 이제 좀 달라지네. 요즘 진짜
지금
좋았어.
돈을 못 벌긴 하나 봐.
위기의식을 느끼고 있어요. 지금 의료보험이랑 국민연금 합한 금액이 방세하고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그래.
아, 그래요. 맞아요. 원래
얼마
와, 이게 지금.
그렇더라고.
전에 내가 영진이한테 이제 전화를 했지.
예.
야, 영진아, 지금 어떻게 수익이 어떻게 돼가고 있냐. 영진이가 얘기하더라고.
뭐라고?
대범이 선배보다 지금 역전을 했습니다.
<laughs>
역전했어. 네가 받아야 돼.
근데 이에 불났어요.
예?
예.
어디?
<laughs>
오, 야, 예쁘다, 예쁘다.
어디를 불렀어? 어?
오, 오.
야, 어디를 불렀는데?
그래, 유튜브의 묘미는 이런 겁니다, 여러분들.
껌 좀 씹어!
여러분, 내가
아,
아유, 진짜.
불렀어요?
자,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좀 근황이었나? 근황이라고 해야 되지?
근황이지. 뭐 다 쏟아 부었죠. 뭐 근황 하나 더 있긴 한데 또 오늘 우리 선배님도 근황이 있다고
야,
그래, 근황.
하니까.
그러면 근황 릴레이 토크.
나 지금까지 근황 다 털었는데.
형 걸로 가보자. 형 요번에 저기 공중파에 뭐 MC로 들어갔다는 얘기가 있던데?
저는 깜짝 놀랐어요.
그거 뭐예요? 왜, 뭔데?
내가 얘기했잖아. 이 단체방에 올렸잖아. 여러분, 제가 단체방에 올렸습니다. 썰빵의 힘이라고 KBS에서 이번 설날 특집 코미디의 전당이라는 옛날 거나
아, 그거 알아, 뭔지. 그 아침 방송에 했었어요.
봉원이 형이 처음에 그래 수지 그래 맞아.
이봉원 선배 나오고 걔 여자애 누구야? 수지. 외국인 한 명이랑. 맞아.
조나단
봤어.
여자의 수지가 아이돌 수지 얘기하는 거야? 아니면 진짜로?
배수지 아이돌 수지
아니죠. 네, 이수지죠.
이수지지? 그거 저 후배.
당연한 걸 물어봐.
야.
여기
야, 배수지가 코미디 전당에 왜 나오냐?
이수지.
말도 안 되게.
그래가지고 이제 했는데 연락이 온 거야. 그 패널로 해가지고 그냥 보셨죠?
아, 패널이야?
내 말 들어봐. 그래서 아 그래요? 누구누구 나와요? 그러니까 섭외 중이라는 거야. 어? 그렇구나 해서 딱 갔어. 가서 이제 대본을 보내줬는데 그거는 이제 네가 얘기한 동작 그만 뭐 옛날 옛날 봉숭아학당인데 올해 아 이건 스포일러니까 말하면 안 되나?
봉숭아학당. 맞아. 아, 왜? 얘기해봐.
하는 데인데 이거는 이제 개그 콘서트 첫 회부터 100회 정도까지 딱 내가 정확하게 알고 있는.
초반.
그래서 날 섭외한 거 자체 어?
아니, 왜 심영석 선배도 있고, 김영철 선배도 있고 그런데.
아니 근데 이제 아니 거봐. 그래서 나는 이제 궁금해서 야, 이게 혹시 내가 이 개그왕 조실록인가?
썰빵 때문에?
오?
근데 내 말대로.
맞네.
근데 이 내용 자체도 거의 내가 그냥 보고 얘기를 해달라는 거여서 개그왕 조실록처럼 해주니까 되게 좋아하는 거야.
응?
아, 그 빨았네, 그럼 우리.
그래가지고 내가 작가한테 혹시 썰 그러니까 웃으시면서 얘기하더라고.
뭐라고?
썰 좀 많이 풀어주세요.
<laughs>
<laughs> 특집에서라도 가가지고 이렇게 재밌는 모습 보여주면 또 들어올 거 아니야, 계속해서.
그래서 끝나고 중간 시간에 뭐 재밌다고 하고 그리고 다음 날 또 녹화를 또 했지.
지금 뭐 떨어지지 않았냐? 내 발에 맞았는데 이거 뭐냐 이거?
뭐야?
야, 광고 떨어졌냐?
야,
야, 내 지금 어떻게 이렇게 내 발에 딱 맞냐?
이게 뭐야 이게?
어?
에이 진짜 이게.
야, 붙여.
예, 다시 붙여?
광고잖아 그래도.
야, 이게 참.
야, 이게 불안하다. 떨어졌는데 광고가 떨어졌네? 어?
이렇게 대충 대충 붙여.
광고가 떨어졌어. 야.
광고가 앞으로 떨어진다 그런 얘기 아닌가 그러면 이제 우리 쪽으로 딱 떨어진다.
내 앞으로 떨어진다. 내 발 앞으로 떨어진다.
광고가 붙은 거지.
그럼 좋은 거지.
붙은 건가? 떨어졌다 다시 붙은 거니까.
붙은, 아니 바닥에 붙었잖아.
그래. 설특집. 우리 이거 좀 설특집이에요.
아 그러네.
예. <laughs> 여러분 잘 몰라셨죠? 설특집입니다, 이거 지금.
야, 그럼 나는 설득집 3개 했네.
예. 세 개 한 거야.
3개야.
야,
공중 2개.
그래, 설특집입니다. 김대범 씨 설특집이에요.
아우 기쁩니다.
예, 설 덕담 한 말씀씩 좀 해주세요.
예, 아주 그냥.
그래 한번 해봐.
예.
예, 여러분들 복은 거저 오는 게 아닙니다.
한 말씀 해주세요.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거 다 거짓말이에요. 그런 얘기하는 연예인들 다 거짓말이야. 그거 다 대본 보고 읽는 거야. 나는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복을 스스로 쟁취하십시오.
알겠습니다. 지난주에 그 유튜브 저희 반응 좀 한번 살펴볼게요. 유튜브가 확실히 좀 댓글이 잘 달리더라고요.
왜 그런 거야? 이유가 뭐야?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아이디가 많아서 그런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야, 이유가 뭐야? 유튜브 바닥 원인 얘기해봐.
모르겠습니다.
가입자가 많아서 그런 거 아니야?
예, 솔직히 얘기하겠습니다.
솔직히.
모르겠어요. 왜냐면 나도 이렇게 안 달리거든.
모르겠어?
<laughs> 대범한 TV에도 많이 달리는 거야.
아 진짜? 우리가 많이 달리는 거구만. 우리는 정말 이 의견을 주시는 대로 하잖아요. 거의.
응.
나는 거의 의견을 따라주고 우리는 악플 다 읽잖아.
응.
우리 욕해도 읽잖아. 그게 우리의 장점이잖아. 또 그게.
그리고 또 제가 이번에 그 박상현 42만 유튜버입니다.
네.
이제 그
벌써?
야, 걔 저번에 한
엄청, 예, 42만 됐어요.
야.
예, 최근에 그 친구 유튜브에 나올 일이 있었는데 끝부분에 썰빵 탁 언급해서 내가 캡처해서 보내줬잖아.
십몇만이었잖아. 대박이다.
너 그런 거 좀 관심 있으니까.
네.
아주 썰빵 홍보를 또 했기 때문에 아마 유튜브로 많이 건너올 겁니다. 예.
네, 말도 안 되는 소리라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예. 아니 보내줬잖아. 그 같은 유튜브끼리니까 더 유입이 되지.
네.
아니, 근데 이제 거기 정확하게 이제 좀 이렇게 푸시를 해줘야지.
내가 봤을 때 안 올 것 같아, 그 사람들.
그냥 띡 이렇게 형식상 하는 거는 안 오잖아.
앞으로 안 하겠습니다. 네, 홍보를. 아니 니바에로. 아니 뭐, 야, 나 아니 진짜 야 이거는 뭐, 야 절대 안 합니다 앞으로.
열심히 하란 얘기야. 열심히 더욱더 열심히 하란 얘기야.
야,
야!
와,
알잖아. 우리 뭐 칭찬 안
야!
와 여기
야,
해요.
진짜.
잠깐만.
<laughs>
내가 도티씨 데리고 오면 인정이야?
아 이건 인정해야지.
인정해야죠, 그러면.
도티 데리고 오면 인정이야?
예.
네, 우리 컨설턴트로 우리가 임명을 하자고.
그래?
유튜브 컨설턴트로.
우리 샌드박스로 가는 건 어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알겠습니다. 자, 댓글 소개해드릴게요. 어쨌든 여기는 아이디가 아, 굉장히 깔끔하고 좋네요. 예, 이상한 아이디가 일단 기본적으로 없어요. 예. 브라질 배우님께서 성호 형님 옷 잘 입으시네요. 곧 지천명이신데 대범형은 말 많고 철 안 든 삼촌 같고 황 씨는 그냥 황 씨. 황 씨는 그냥 황 씨는 무슨 뜻인가? 딘딘은 딘딘 약간 이런 느낌인가?
예. 황씨 다음에 뭐 발 같은 게 붙어야 뭔가
황 씨는 그냥 황 씨발.
황씨발은 그냥 황씨발. 약간 이런 느낌인가요?
그래야 이해가 가는데 황씨는 그냥 황씨는 너무 대충 쓰신 것 같아요.
B&B 라이프 글이 하나 올라왔는데 김대범 씨가 어디 아파트에 사진이 붙어 있나 봐요.
예.
근데 그 얼굴에 누가 낙서를 자꾸 해놓는 게 이거 있잖아요, 피디님.
야.
이거 크로마키로 뒤로 좀 뽑아주세요.
그래. 이거 해라 이거.
어? 크로마키 뒤로 좀 뽑아주세요, 이거.
아니 근데 안경 걸어놓은 거는 그 욕망의 항아리 그거 같아.
<laughs>
욕망의 항아리 알아? 그 뭐냐 그거 저 그 뭐 있는데 만화.
몰라, 몰라. 그래.
예.
아니 이거 아직도 이런 게 있구나. 근데 이 광고 자체가 80년대 후반이야. 어떻게 광고를 이렇게 뽑았지? 어?
아니 근데 뭐 이게 또 실제로는 괜찮아요.
예.
근데 이제 또 아파트에 예.
아, 사진으로 하니까 <laughs> 이거 이 알라딘 수염 있잖아요. <laughs> 난 이게 너무
예. 그러니까 광고 모델이 뚱뚱하고 못났을 수 있지만 이 제품과 이 광고는 저는 이 광고 우리
그게 아니라
그렇죠, 그렇지.
예, 비앤비 라이프는 훌륭합니다.
대범아, 기왕 오늘 이렇게 네가 나온 김에 요거대로 얼굴 한번 그리자.
예.
그래, 한번 그리자.
네. 한번 그려서 어?
잘 지어 유성으로.
그러면 네가 이쪽 거 그려. 내가 이거 그릴게. 그래. 네가 그린 다음 나도 그려줄게 이렇게.
그래, 그래. 요거 한번 그려주면 안 됩니까?
그래, 요거 한번 그리자.
요거 알라딘? 알라딘 수염 한번 한번.
그래. 한번 그리자.
아니 뭐 재미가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보드마카.
아니야, 그리고 해.
어때, 어때?
그래도 재미가 없을 것 같은데.
아니야, 재밌을 것 같은데 왜.
예.
아니면 나중에 그려서 사진을 찍어서 보내줘요.
내가 예, 사진 찍어서 보내주겠습니다.
예.
예,
여기다
그래.
여기서. 예. 예, 제가 한번 찍어 오겠습니다.
올릴 테니까. 그래, 그래.
예.
영진아, 확실하게 해와. 그냥 넘기면 안 됩니다. 알겠습니다. 댓글 몇 개만 더 소개해드릴게요. 비비파크님께서 유튜브 편집하시는 분 누군지는 몰라도 썸네일로 어그로 좀 끄세요. 정직한 썸네일과 이렇게 제목 짓는 거 사람들이 클릭 잘 안 해요. 피디님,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그래.
이게 지적이 들어왔습니다, 지금. 예. 알겠습니다. 다음 댓글 우리 몇 개만 더 할게요. 이준님께서 황현희는 가만 뜯어보면 진짜 얼굴로 웃기는 개그맨이다. 그간 속은 게 억울하다라고 네, 보내주셨어요. 우리가 얼굴 가지고 좀 2부에서 좀 싸우다 보니까 내가 그 넘치는 자신감을 보여주니까 나를 얼굴 가지고 까는 사람이 요즘 많이 늘었어요. 네, 어떻게 생각해 여기에 대해서?
너무 당연한 현상이라고 생각을 하지.
아, 그래?
나는 네가 진짜, 난 진짜 진심으로 족같이 생겼거든. <laughs> 그래서 난 좀 놀랬어. 얘가 여자분들이 좀 좋아할 때마다 너무 놀랬어요.
네. 아, 그럼요. 네.
진짜로.
이렇게 글 다는 사람들 다 남자입니다. 예. 여성분들을 저를 그렇게 안 봐요. 또 귀엽다고 합니다.
아주 지망생 때부터 얘 팬들이 있는 거야.
예.
그래서 나는 오, 이 새끼 족같이 생겼는데 왜 좋아하지? 나는 한참을 발냄새 존나 나지, 키 작지, 머리 빠지지, 광대 밑에서 보면 삼자처럼 보이지, 햄버거 먹을 때 존나 쩝쩝대지.
아, 나는 <laughs>
이거 왜 좋아하는지 모르겠어. 아, 나 진짜.
욕하는 성질 있지.
예.
선배한테 볼펜 던지지, 이 새끼 이거.
우리 그것도 무서워했나 봐. 좀 떠네 그것도. 예. 아, 뭐 부정하지 않겠습니다. 다 맞는 말인데 예. 그걸 최대한 안 들키려고 노력하는 거지.
아, 여자분들 진짜 예, 좋아하시면 안 됩니다.
예, 예. 대학로 때도 인기 진짜 많았잖아. 기억나죠? 방송 안 할 때도.
진짜까지는 아니고 뭘 진짜 많아.
어? 아, 나 대학로 때도 인기 진짜 많았어.
에이.
제일 많은 건 내가 얘기해 줄게. 제일 많은 건 안상태.
네, 맞아요.
안상태.
2위 조경진.
맞아.
3위 김성규, 4위 손윤상, 5위 너.
야, 3위 나 안 넣으려고 <laughs> 다른 사람을 갔다가 안 한 사람을 넣는 게 웃긴데?
6위 김대범.
아, 저는 순위 없으면 싫어하는 사람 1위였어요.
응.
관객들이 싫어했어요, 저는.
아니, 3위 정도에 다 올려줄 만도 한데 그걸 빼네요, 뒤로.
아니야.
예.
손윤상 이런 데 훨씬 더 인기 많았어.
난 같이 해본 적이 없어요, 그 선배랑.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댓글까지 소개해드리고요. 썰빵 유튜브로 한 1부는 여기서 마치겠고 저희는 내일 다시 2부 팟캐스트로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지금까지 썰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